달팽이 모양 해볼까? 해봐 응. 누나, 누나 <laughs> 자, 우리 막내 준서 오늘 소원 뭐예요 소원? 응. <laughs> 엄마한테 혼나지 말래요 <웃음> <웃음> 자, 준서 빨리 붙여줘, 누군가가 요, 나 가져가고 자, 준서한테... 아니, 아빠도 끝나서 내가 붙여줄게, 주세요. 어제 어, 붙여. 어 아빠가 붙여줄게. 아빠. 자, 응. 나 와. 나옷 짜는 거. 사랑해. <laughs> 또 순상이는. 내부원은 자주 이렇게 휴일에 놀러 가고 싶어요. 아 그래요? 알았어요. 아빠가 잘할게요. 아빠 소원은? 아빠 소화는, 준서가 똑똑해지고, 준상이가, 좀, 얄미워지는 거. 너희들 둘이, 많이 닮았으면 좋겠다고. 어, 준상이 두 개네, 준서. 준상, 이게 돌려봐, 준상아. 준사이 끝나간다. 자, 준사 준한테 붙여달라고 해. 내려가, 내려가 바닥에. 우리 준사, 우리 준사. 준사 중간에다 붙였다. 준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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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 준사. 준 준사. 준사. 준나 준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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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 하나나나 엄마 소원은 뭐요 엄마 소원은 기다려 래왔지 않는 자 우리 무사 <luxury> 기원합시다무으로기원하는 사랑해, 사랑해, 마지막까지 준서, 한번만 더볼수있면 다, 오, <목소리>